아직까지도 저희가 이제 음악 방송을 나가보면 그때 이야기를 나누시는 친구들이 지금 되게 많이 있거든요. 그럴 수 있을 만큼 지금의 이 시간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그 시간을 경쟁하기 위해서 소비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절대 그 자리는 전쟁터도 아니고 경쟁하는 자리도 아닌 서로 친구를 만들어서 아, 너는 이렇게 노래하는구나, 난 이렇게 노래하는데 우리 같이 무대해볼래 하는 자리이니까요. 절대 서로 경쟁하지 말고, 특히나 한일 합작이잖아요. 둘이 어떤 무대가 나올지 너무 신선하지 않나요? 더 신선하고 재밌는 무대를 더 기대하고 지켜볼 테니까 재밌는 무대 많이 많이 만들어주세요.
저희도 할 때 처음에 가장 지금 와서 항상 하는 얘기가 그때도 즐길 걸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했거든요. 다 같이 그때는 정말 열심히 하고 맨날 새벽 연습하고 잘해야 돼 잘해야 돼 이런 부담감이 있었는데 친구들에게 부담감은 물론 있겠지만 그 부담감 속에서도 또 하나 배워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했으면 좋겠고 또 저희도 그 배움 속에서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지금 부담감 속에서도 많이 그걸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